루나찡 루나찡 여루나의 유튜브. 이 영상은 모든 연령의 시청자가 시청 가능한 영상이에요.
대충 만들어가지고 대충 낸다? <laughs> 정말 게임 애니메이션 보면 진짜 헛웃음이 나와요. 막 이게 움짤이 있잖아요. 보통 움짤 같은 게 굉장히 자연스럽게 요즘 이모티콘만 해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되는데 네 발 달린 <laughs> 동물이 회전을 하는데 <laughs> 아 진짜 문워크라 해야 되나? <laughs> 최악의 사태를 냈어요. 돌 때 약간 얘가 이렇게 움직여야 되거든요. 이렇게 회전을 이쪽 방향으로 회전을 하면 얘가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면 이 모션을 그대로 사용하면서 이렇게 그냥 그대로 그냥 회전만 시켰다는 거예요. 달리는 걷는 모션을 갖다가 딱 봐도 그 느낌 나요. 걷는 모션이 있는데 이 직선상으로 이 걷는 모션을 그대로 회전하는데 그냥 회전을 버스 돌듯이 이렇게 <laughs> 노선이 이렇게 버스에 있으면은 <laughs> 얘가 그냥 이렇게 돌잖아요.